자, 삼치구이. 자, 버터, 버터, 버터 일로 와. 버터, 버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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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터 일로 와. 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은요, 이쪽에 보시는 대로 구독자 수가 지금 99만 9천대입니다. 그래서 오늘 원래 자취 함께 하는 요리인데 100만 구독자를 이제 대기하면서 조금 이제 자취 한 끼만 하기엔 아쉽지 않나 싶어서 소주방을 약간 자취 버전으로다가 저렴하게 먹는 이자카야 느낌 한번 해서 딱 여러분들이랑 저랑 이제 딱 응? 대기 타고 있으면서 딱 이렇게 응? 이렇게 마시면서 그렇게 하려고 오늘 메뉴 구성 해봤습니다. 자, 오늘 메뉴는요, 차돌 숙주 준비했어요. 차돌 숙주. 요거 차돌박이는 아니고요. 여러분들 이자카야에서 주로 드시는 우삼겹. 차돌박이라고 나오는 게 다 차돌이 아니고 다 거의 90% 우삼겹이거든요. 원산지 미국산이고요. 중량은 348g, 3,469원입니다. 요건 이제 삐끼뇨라고 베트남 이제 매운 고추 그거 준비되어 있고, 요것만 가지고 우리가 이자카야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부족하다. 그래서 준비한 거 삼치! 무려 삼치! 생물! 국산! 한 번도 얼지 않았던 국산 생물 참치예요. 저렴한 것도 있었지만 오늘은 날이 날인 만큼 사치 좀 부려봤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절대 비싼 건 아니에요. 오늘은 요거를 5분 구이로 갈게요. 자, 크기가 진짜 어마어마한 크기예요. 반토막으로 썰어온 거예요. 이게 진짜 큰 거라서 자그마한 거는 한 마리 5,000원 미만짜리도 있거든요. 두 마리 7,000원짜리도 있었는데 한 마리 10,000원짜리를 사갖고 왔습니다. 기가 막힌 부위 이렇게 돼 있죠? 자, 가시가 있는 부위로다가 해서 요거는 이제 킵. 여기도 요거 두 마리, 반마리 가겠습니다. 반마리. 요거는 제가 내일 밥 반찬으로다가 먹을게요. 오케이, 예열 됐고. 자, 여기에 밑간을 해왔지만 좀 더 맛있게 감칠맛 나게 소금. 그리고 안데스 호수소금 아시죠? 바베큐 할 때 거의 하는 거. 딱 디벼 주시고요. 지글지글 잘 구워지라고 까놀라유를 이렇게만 뿌려줘서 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삼치가 생물이고 싱싱하기 때문에 이거 그냥 구이로다가 그냥 굽는 게 가장 맛있을 거라 판단돼요. 이거는 바로 굽도록 하겠습니다. 삼치 5분 들어갔고요. 자, 이제는 우린 차돌 숙주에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뭐 재료 준비가 별거 없으니까 바로 팬 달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은 그냥 부셔서 준비. 요거는 이제 그냥 이렇게 커팅해 주면은 씨앗이랑 나오는데, 근데 이 씨를 넣기에는 우리가 골라 먹기가 너무 힘들어서 씨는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간단히 보여드리면 요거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시는 제 앞치마 새거 빳빳하게 로고 자수 이쁘게 들어갔죠? 똑같죠? 여러분 드리려고 준비했던 요거, 이게 개별 구매가가 약 4만원이 넘어요. 배송비까지 하면. 요거는 제가 날짜를 따로 잡아서 지역별로 돌아다니면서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자, 차돌 숙주 너무 쉬워요. 소스, 숙주, 페퍼론, 마늘 다 해요. 달궈진 팬에 고기를 일단 넣어주세요. 고기를 듬뿍, 마늘도 넣어주고요. 센 불에 조리를 하시게 되면은 스테인리스 팬 이렇게 달라붙지 않아요. 자, 이렇게 고기가 익어가죠? 마늘 향도 퍼지고. 아우, 고등어 지글지글 잘 익고 있습니다. 자, 고기 다 익었으면은 여기다가 소스를 바로 부어주세요. 넉넉히 넣어주시고요. 이게 고기에만, 고기 간이 뱄잖아요? 불 세잖아요? 숙주를 넣어주세요. 한 번 넣었죠? 밑에 깔아주세요. 두 번 넣어주세요. 숙주는 훨씬 많이 넣어줘야 비율이 맞아요. 고기랑 비슷한 양을 넣게 되면 많이 모자랍니다. 그리고 숙주의 비릿한 향을 싫으신 분들은 오래 푹 익혀주시면 되지만, 그럴 경우 물이 많이 생겨요. 그거 좀 감안하셔서 익힘 정도는 각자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이제 불을 끄겠습니다. 이렇게 두고 얘를 달구어서 이제 까야인 김발이지. 자, 팬이 달궈졌어요. 여기다가 우리들의 차돌 숙주를 요거는 추가하면 되겠다. 오늘은 어차피 대기방이고 하니까 딱 깔끔하게 가자. 자, 이자카야엔 사케지. 사케, 사케. 진자함께 사케는 청하죠. 고등어는 완성되는 대로 꺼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에이. 와, 기가 막힌다. 와, 너무 간단하죠? 이거 재료값 숙주랑 소고기만 하면은 한 4,200원에 데리야끼 소스랑 마늘 페퍼론치노 하면은 뭐 5,000원 안쪽일 것 같아요. 맛있다. 짠! 쯔유를 찍어 먹어봐 달라. 쯔유의 노른자. 노른자. 에그 요크. 혼쯔유. 짜라잔짠짠 짜라짜라짠 짜라잔짠 짜라짜라짜. 요크! Egg yolk! 스바라스다스네! 개꿀맛! 이게 완전히 섞은 것보다 이렇게 섞일랑 섞일랑 말랑 하고 있는 요 타이밍이 더 맛있다고. 뭉친 부분과 안 뭉친 부분의 맛 차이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요게 더 훨씬 매력적이라고. 리필해주죠? 짠! 이것 봐, 내가 숙주 많이 넣는다 그랬죠? 숙주가 더 필요해, 고기보다.
소프님 100만 앞두고 계신 거 보니 왜 제가 눈물이 날 것 같죠? 그럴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 시절 때부터 봐오시던 분들은 그럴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평탄한 길만 걸어온 크리에이터는 아니죠. 항상 잘 되지도 않았고 두 차례가량 슬럼프가 있었고, 그때마다 다시 영상을 재미있게 찍을 수 있게끔 도와주신 건 다 구독자분들이었고, 열심히 했고 잘 즐겼고, 그 결과 100만을 찍는 날이 오긴 왔고, 이제 좀 있으면 찍고, 자꾸 장난질 치는 친구들 여기 여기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우리는 한잔 하면 되고. 짠! 에이, 달다. 이거 먹으면 죽어. 자, 그러면 부드럽게 잘 익은 고등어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좀 준비한 게 있어요. 일식인데 이런 거 하나 준비했습니다. 생강입니다. 초생강. 3kg에 3천 몇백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요렇게 생강 한쪽에다 이렇게. 그럼 요걸 밑에 딱 깔고 잘 나온 친구를 이렇게 딱 덮어주면, 자, 삼치가 준비됐으니 뭘 준비해야 돼? 와사비. 요번에 새로 준비한 골드 와사비. 무려 생와사비가 70%. 기가 막히는 와사비. 너무 건더기가 많아서 잘 나오지도 않는. 자, 삼치구이. 삼치구이 이거 얼마씩 받아? 12,000원, 13,000원씩 받아버리죠. 요거 재료값 5,000원입니다. 풍성하구만. 자, 짠! 자, 삼치. 요 꼬리 부분은 살짝 대기 타고요. 수분 먹으면 이 촉촉한 살 보입니까? 삼치살? 와사비 끌어올려서 간장 찍어서. 제가 삼치 진짜 좋아하거든요. 짠!
김 올라오는 거 봐요, 이거. 이렇게 하면 보이죠? 뒤에가 어두우니까. 뭐라 김 올라오는 이 삼치구이. 와. 여러분, 이걸 오븐에 구우면은 이러한 장점이 있어요. 기름을 먹으면 기름 고소함이 아니라 이 삼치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등푸른 기름 맛이 나요. 포슬포슬한 촉촉한 그 맛이 난다니까? 요럴 때 딱 생강. 여러분, 삼치살 이만큼 떠서 먹기 쉽지 않은 거 아시죠? 김 나는 거 보이시죠? 요거 딱 찍어갖고, 제가 삼치 좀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좀 기다려주세요. 숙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 생강 좀 넣고 올게요. <clears throat> 가는 길에, 가는 길에, 가는 길에. 짠! 노른자와 와, 이거 맛있어. 진짜 괜찮아요. 와, 숙주 국물 기가 막히네. 이거 좀 데필게요. 아이고, 맛나겠다. 와, 다시 김이 납니다. 짠!
어우, 100만원, 50명 앞에, 50명 남았어, 50명. 여러분, 지금이야. 지금은 간볼 때가 아니야. 지금은 누르면은 어쩌면 한 방에 올라가서 100만이 들지 안 들지 애매한 상황이에요. 지금부터는, 정말로요. 이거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제야의 종소리급 두근거림이라고요. <laughs> 자, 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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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버터, 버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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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터 일로 와. 20명 남았어, 20명. 20명. 20명 남았어. 와우! <laughs> 버터도 함께 해야죠. 버터도, 우리 아들이니까. 30명, 20명, 25명, 25명, 13명, 12명, 10명. 아니, 왜 빠져? 어? 자, 14명, 10명 남았어, 10명! 10명 남은 순간 빠지고 있어요. <laughs> 와, 이거 뭐야? 30명, 40명 빠지는 거 뭐야? 이거 실화야? 40명 남았습니다. 버터 내려가 있어. 이따 다시 부를게, 아빠가. 버터! 15명! 10명! 10명! 3명! 100만! 100만! 100만 넘었어! 100만 넘었어! 넘었어! 버터 100만 넘었어! 100만 넘었어! 100만이 넘었어! 버터 버터! 너 떨어지질 않아! 와! 떨어지지가 않아! 떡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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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명! 30명! 와, 100만이라니. 아, 너무 고맙습니다. 그동안 본 라이브 중에 제일 재밌었다며. <laughs> 쫄깃했다며. <laughs> 아, 그 정도인가요? 아, 일단 열심히 했습니다. 예, 열심히 해왔고 많이 즐기려고 노력했고 많은 유혹을 뿌리치느라 조금 쉽진 않았습니다. 방송 시작하기 전부터도 이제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시작을 했어요. 실망시켜드리고 싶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건전하고 좋은 컨텐츠로다가 계속 하려는 의지가 있었고, 그러면서 저도 이제 불법이고 뭐 안 좋은 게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뭔가 제 신념과 의지에 맞지 않으면 안 했던 것들도 많아요. 그런 시간을 쭉 버텨오고 슬럼프도 많이 겪으면서 이제는 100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많은 그런 시간과 기간이 지났지만 <clears throat> 많은 생각이 들게 하네요. 참 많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100만 주를 따라 놓고서는 짠을 안 하고 계속 이러고 있었네. 100만 주 일단 짠 하시고, 짠! 100만 주. 100만 주.